저치 도연산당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기도 왔어요. 여기 명함을 주셨는데 아미동 천마산 산신당 용왕당인 기도터예요. 여기가 거의 백 년 된 기도 도량이고 용왕당이 있어가지고 푸를용왕이라서, 아니 소술용궁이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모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물어봐.
어, 오늘은 어떤 분 기도하러 오셨어요?
음. 일단은 자손 기도, 며칠 정신, 며칠 전에 정상드렸던 손님들 자손 좀 편안하게 해달라고 하는 거랑, 사업에 지금 이렇게 조금 직원 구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하고, 또 동대문 장사하는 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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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언니도 장사 잘 되게, 부분 신랑 영업 잘 되게 그거 빌고, 또 해외 언니들 사시는 언니들 좀 무탈하게 잘 되게끔 해달라고 빌고 있어요.
예. 그 요즘 해외 좀 엄청 많던데 그분들은 대체 뭐 때문에 많이 물어요?
네, 네. 이제 뭐 사업이나 아니면은 뭐 연애운도 물어보는데, 가는 길이 지금 막혀있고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그래서 그것만 빌로 죽도록 다니잖아.
예, 예.
해외 문 열어달라고.
아, 그래서 어자리에 우리 구군할 때, 그, 저 해외 길이 이제 조금 있으면은 뭐 나갔다 할 수 있다고.
네. 네. 음.
그게 딱 나왔잖아요.
그래 나는 맨날, 나는 진짜 그게 아니라 지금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은 치약처럼 쭉쭉 짜듯이 맨날 그것만 빌어달라니까, 그것만 빌리니까 그냥 보이는 대로 점사를 그렇게 얘기하잖아, 나는.
예, 예. 어, 우리는 공수 한 열흘 전에 그거 공수를 받고 지금 저거 덕분티비 찍는다고 미리 할아버지한테 공수 다 받았잖아.
음, 음, 음. 어, 어. 근데 받아가지고 적어서 그렇게 하는데, 진짜 다니면서 손님들이 외국길 갈 수 있겠군, 언제 갈까요?
예, 예,
아니면은 어떻게 언제 들어올까요? 맨날 그것만 물어보니까 제발 좀 해외 길 가게끔 문 열어달라. 그것만 빌렸으니까 그것만 공수 받았잖아.
예,
그러니까 나는 그거밖에 모르지. 진짜 이런 데 와서 기도하는 거고 손님 보고 상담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런 데 나오면 거의 뭐 해외 제가 나가 계신 분 들어오고 나오고 할 수 있도록 빨리 그거 해달라고 기도를 하시는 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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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지, 우리가. 오늘은 손님 기도 이렇게 빌고 또 저녁에 또 올라가야 되겠지만 이렇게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예,
도연산당 또 수행하고 또 손님 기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거 삼각대 갖고 와? 가방이랑. 이렇게 기도터.
내가 생각날 때 나 명함을 줘.
네, 주세요. 이렇게. 여기가 용왕당, 여기가 약사부처님단. 이렇게 허공 기도할 수 있게끔 올려놨네요. 동영상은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어디 저 소문 날라고.
안녕하세요.
예.
보살님, 여기가 어떤 도량인지 안내 좀 해주세요.
안내해 주라고.
예.
여기 부산시 서구
예. 예.
아미동, 서구 아미동,
네. 여기는 무슨 산이죠?
부산시 서구 아미동.
예예. 예예.
아우, 여 몇 통 몇 바이더라. 아, 그구나.
그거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도량이 옛날에 절터라고 그랬잖아요.
어. 아뭐 절터.
예예. 그 어떤 도량이에요?
여거, 여거는 뭐 요왕당이고, 요왕당이고, 절터인데 요왕당이고, 여거는 한상, 이 보살들이 억수로 많이 오거든, 여기에.
예예. 예예. 네. 네네. 예예예예.
여기 많이 오고 좋은 데라고, 여거.
아, 뭐가 성불이 받을까?
응, 뭐. 여거 싹 다 받아.
예. 다 잘 받아요?
와 그러냐 하면은 자석성불도 받고, 일진성불도, 일진성불 받고, 자석성불 받고, 첫차, 가정 잘 떼고, 여거, 뭐, 천지만지 사람들이 다 온게, 안 오는 사람이 없네요, 여거.
예예. 네네. 예예. 예예. 아, 아. 근데 서울이나 모르는 보살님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게 검색해가지고 겨우 알게 돼서 온 거거든요.
다 오네요. 음, 음, 그래.
그래서 이제 기도 드리려고 왔어요.
예, 그래, 그래. 나 갈 때에 명함도 가져가고요.
예예.
그리 해요. 그러고.
아, 그럼 명함 주시고 저희 이제 기도터랑 영상 좀 찍을게요.
음. 어, 찍어, 그, 찍어, 찍어.
네네, 감사합니다.
음, 명함 가가고 찍고 그래.
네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요왕당, 여기는, 예, 보살, 가정집 손님, 보살들, 뭐, 여기는 뭐, 인간은 사람들은 다 오거든요, 그게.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손님 많아, 여기.
예, 예.
지금 요새 아이나뿔 이거 때문에, 아, 그석 때문에, 코리나 이거 때문에 지금 그러지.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거 없으면, 이거 아니면 손님 많았네요.
예. 아, 알겠습니다.
어, 많았어.
도량은 이렇게 해서 사진이랑 좀 찍어놓을게요.
음, 여, 여거는, 여거는 선앙, 선앙 할머니, 여는.
예. 예, 예. 예, 예.
어, 저는 요왕당, 음, 또 산신, 여는 천왕나무, 약사여래 부처님, 뭐 장군당, 음, 다 그래.
예, 예. 네네. 예, 예. 예, 예. 네네. 네, 그러면 사진을 다 같이 올려놓을게요.
음. 예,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어.
어, 예.
음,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저 서울 밑에 서울 사람도 오고, 서울 밑에 수연 사람도 오고, 저 제주도, 일본, 여 일하러 다 들어와.
음, 음, 음,
여가 제불 걸어놓고 일하고, 제불 또 안 걸어놓고 마주 같은 거 터고, 여 뭐 돈 얼마 안 받거든, 여는.
음, 음, 음,
응.
음.
굿땅매리 그리 받으면 안 돼.
그러니까 저도 여기를 그냥 누구 통해서 알게 돼서 겨우겨우 주소 따서 왔어요.
응?
겨우겨우 누구 통해서 주소를 따가지고 겨우겨우 왔어요.
응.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알려졌으면은 아마 굉장히 많이 아, 왔을 텐데 이게 알려지질 않아가지고 겨우 이렇게 왔거든요.
그래. 잘, 원래 보살들은 좋은 데가 있으면 자기 혼자 되지.
네네. 네. 예, 예.
탁 친질은 자리하고 댕기지.
음, 음.
잘 안 듣고 대고 안 괜찮아주거든.
예, 그래서 그렇구나.
응, 그래.
근데 이제 오늘 알게 됐으니까, 보살님, 저, 그러니까 제가 제 유튜브 올리면 많이 와요. 전국에서 다. 많이 보거든요.
음, 그래, 오지.
그거 알려드릴게요.
저거, 대구 구미도 오고, 뭐, 대구서도 오고, 뭐, 여, 뭐, 여거 와 여거 많이 오냐 하면은 애기 못 놓는 사람들.
음, 음, 음. 음, 음. 삼신 기도하기엔 좋구나.
음, 요왕당 요왕당 여서 저서 바로 저리 거의 저거 상거리 앞에 여 상거리 여 올라오는데 여보땅 길빼 탁 이 깔아놔 놓고 다 여 지향탐.
석간수가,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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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이 아들도 놓고 딸도 놓고 뭐 여기 뭐 싹 다 나요.
다음에 저희 삼신 기도할 때 손님들 있으면은 여기서 기도 드리고, 또 우리 수양딸이 있거든요.
음,
이렇게 명딸이 올려도 우리 딸내미도 많이 빌어야 되겠다.
음, 여거 기도하기 좋네요. 여기 요새 지금 법사님 한 분이
음, 네네.
방기도 한다.
음, 그러시구나.
지금 음, 자식 기도, 음, 자식 기도 하네. 요새 요새 여 쪼개 비가 안 오니 여가 이래서 그렇지.
음, 음.
요새 뭐 딱 요때가 기도하기가 제일 좋아. 음, 씨발.
저희는 안동에서 급하게 오늘 와가지고 뭐 이렇게 잠시나마 인사 오는데, 다음에 올 때는 공양물 좀 가져와가지고 기도하고 갈게요. 어차피 텐트하고 치고 이렇게 기도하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거 여거 공양 올리모 할매가 여 밥 다 해.
예. 응, 응.
여 지금 요래가 있어 그지 그릇 다 있고 싹 다 있어.
예, 예. 그러니까 다음에 와가지고 인사드릴 때는 정확히 이렇게 와야죠.
응.
오늘은 급하게 일진도 안 보고 거의 인사 와가지고 땡겨서 왔거든요.
그래 그래 맞아. 응. 그래 해요. 그리고 응. 저 저 저 문학 저 저 선왕 할머니 나무거든. 선왕나무 뒤에 여는 삼천왕 할머니 나무고 선왕 저거 참 좋.
네네네네네네. 예, 예,
응.
예.
아이고 좋아 좋아.
<laughs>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다음에 또 인사드리고 저희 이렇게 기도 왔으니까 올려놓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여 아이고 이 춥겠는데 나가 보니
음. 괜찮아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안 추워.
안 추워요.
음,
아이고 나가 뭐 여잔가 남잔가.
음.
<laughs> 응.
큰일 났네.
음, 오케이.